대한민국의 전설입니다. 원조 댄싱 퀸 김완선 씨와 함께 이승연과 백인의 여자 가열차게 시작되고 있는데요. 변함없이 시아 씨가 나름의 뒷조사를 하셨다고요.
네, 물론입니다.
음.
네.
네.
성숙 씨와의 성숙한 프로필.
예. <laughs>
한국의 마돈나 김완선 씨, 8090 문화의 아이콘인데요. 한때 전국적으로 스케줄이 너무 많아서 카레이서를 섭외해서 시속 200km로 달려도 스케줄 시간을 맞추기 어려웠다고 합니다.
음.
하지만 요즘에는 조금 활동이 뜸하셔서 시속 60km로 달려도 대기실에 1시간 먼저 도착하신다고요.
대단하다.
또한 전성기 시절에는 높은 몸값으로 유명했는데요. 집값이 3천만 원이던 시절 CF 한 편의 출연료 1억을 부를 정도였다고 합니다.
네.
와, 부럽네요.
부럽다.
가수 생활 26년 동안 한결같은 사자 사이즈 45kg! 인간 방부제라는 소문이 있다고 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야,
정말 카레이서가 차를 몰고 다닐 정도였어요?
생방이 예전에 굉장히 많았어요. 특히 쇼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그렇죠.
근데 이제 하루에 한 개만 하는 경우가 거의 없잖아요.
예.
그러면 여기 왔다 여기 왔다 막 해야 되는데 차로 한 두세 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인데 도저히 못 맞추는 상황이 된 거죠.
시간.
예, 그래서 미리 스포츠카, 그때 당시에 스포츠카가 많지가 않았어요. 80년대에는. 근데 그런 차하고 정말 이 운전 진짜 <laughs> 예술로 하는 사람하고 200km까지는 막 이렇게 이 뭐지?
카레 있어.
이거 붙잡고 속도기를 이렇게 넘어가는 거를 보는 거예요. 근데 200이 딱 넘더라고요.
감각도 없을 것 같아.
그러니까는 아휴, 그냥 죽을려면 죽어라. <laughs> 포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게 하루만 그런 게 아니라 거의 매일 그렇게 이제 이 목숨을 걸고 다니는 거였죠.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는 좀 지쳤어요. 굉장히 지치고 이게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이지만 굉장히 피곤하게 생각되고 내가 이걸 왜 하고 있는 거지? 이런 생각도 하게 되고.
음.
그리고 김완선 씨가요, 보기에는 굉장히 막 섹시하고 이런데 얘기를 하면 할수록 정말 이 여인은
네. 맞아요.
음.
만년 소녀구나라는 생각이 굉장히 크게 들어요. 근데 소녀를 딱 떠올리면 사실 생각나는 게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소녀에서 여인으로 거쳐가려면 어떤 것들이 있어야 될까요? 뭘 경험해야 될까?
남자가 있어야죠, 남자.
아유, 소녀에서 여인으로 가기까지의 경험할 수 있었던 여러 가지 짜릿짜릿했던 첫 경험들.
<laughs>
첫 경험 딱 하니까 무슨 생각 들어요, 주리 씨?
아니 지금 제 머릿속에 있는 걸 말해도 되는 거예요?
돼요.
여기 방송이 돼요? 제 머릿속에 있는 걸?
여긴 다 돼요.
나는 아무것도 몰라요 아직.
아니, 여기 나온 것도 주리 씨의 오늘 첫 경험이에요.
어.
그러네요. 아, 이런 첫 경험.
뭐 여러 가지가 될 수 있겠죠.
불쌍하다.
뭘 생각하든 주리 씨가 생각하는 첫 경험을 얘기하면 됐었는데 그거였군요.
아, 아니 그게 뭔데?
네.
지금부터 우리가 경험했던 여러 가지 첫 경험들을 얘기를 해볼 텐데 그중에 우리가 세 가지를 알아볼 겁니다. 자, 어떤 첫 경험이 떠오르세요?
응?
첫사랑?
첫사랑? 첫 키스?
첫 키스?
첫, 아? 첫 번째 보여주세요.